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7월 9일 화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고요. 4시 1분입니다. 한국은 7월 10일 수요일 새벽 5시 1분이고요. 캘리포니아 지금 낮 1시 2분 됐습니다. 오늘 뉴욕 무척 더웠습니다. 86도까지 올라갔는데요. 거의 30도 중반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렇게 장이 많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다우가 39,292.04로 0.13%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장중간에는 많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장 막판으로 가면서 오히려 조금 떨어졌고요. S&P 500은 오늘도 오르긴 했습니다. 5,577로 0.07% 정도 조금 올랐습니다. 오늘 장중에는 5,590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자, 오늘로 기록적으로 보면 한 36번째 올해 들어서 최고치를 갱신하고 올라갔습니다. 나스닥은 18,430.98로 0.15% 정도 올라갔는데요. 오전에 상승한 분을 많이 반납을 한 그런 상황이죠. 장막판으로 가면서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러셀 2000은 오늘 2030.19로 0.42%나 떨어졌고 장중간에 잠깐 양전을 했었지만 장막판으로 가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미국장이 약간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제보다는 변동성이 조금 올라가서 12.51로 1.13% 정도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파월 연준의장이 상원의 Banking Committee 은행위원회에 가가지고 증언을 했죠. 저희 장전에 같이 봤는데 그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오늘 영향을 조금 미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파월 연준의장 여러 가지 얘기를 비슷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잘 떨어지고 있다고 얘기했지만 오늘의 증언의 이제 최대 초점은 노동시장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있는 거, 이제 노동시장이 이제 실업률이 4.1%까지 올라가니까 조금 위험성이 있다는 걸 좀 보여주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여태까지는 경기가 이제 좀 과열됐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제 더 이상 과열되지 않았고요. 실업률이 떨어지면서 약간은 위험이 좀 생겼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 파월 연준의장은 준비한 원고의 중심을 둬가지고 그대로 발언을 했고요. 특별하게 놀랄 만한 거는 얘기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언제 이제 긴축 정책을 포기하고 금리를 내리기 시작할 거냐에 대한 질문은 조금 회피를 했고요. 그 다음에 대선 관련해 가지고 관세를 올리는 것 같이 그런 것들이 좀 이제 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는 질문은 좀 회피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질문에는 대답을 안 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일단 미국 경기가 좀 식혀졌고, 그 다음에 노동시장이 조금은 위험에 처해 있다. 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금리가 오전에는 조금 올라가고 있었는데요. 조금 더 좀 부드러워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일단은 금리를 더 올리겠다는 질문에는, 올릴 거냐는 질문에는 이제 대답을 안 했고요. 예, 올리지는 않고 이제 언제 내릴지는 아직 이제 정할 수가 없다. 조금 더 자신감이 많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일단은 10년물이 4.29로 2bp만 올라서 오늘 조금 안정이 됐습니다. 2년물도 4.62로 거의 오르지 않았죠. 이제 단기 채권은 거의 오르지 않았는데 오늘 3년물 채권이 경매가 있었죠. 예, 근데 경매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래서 1,546억 달러가 응찰을 해서 580억 달러가 응찰이 돼서 응찰률이 2.6%가 넘어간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금리도 잘 잡혔고, 그래서 단기 채권이 오늘 굉장히 한시에 잘 팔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늘 금리를 안정시키는데 좀 도움을 줬고, 거기에다가 달러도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104.79로 0.12%만 조금 올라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안정적으로 금리하고 달러가 오늘은 좀 움직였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기름값도 브렌트유가 84불 81로 1.10% 떨어졌고, 웨스트텍사스 오일도 81불 56으로 0.94% 떨어지면서 거시경제 환경이 조금은 안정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늘 증시가 일단은 약간은 반등을 했는데요. 당연히 노동시장이 조금 이제 위험이 있고, 그다음 경기가 이제 recession은 아니지만 이제 경기가 후퇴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하면서 많은 주식들이 오늘 사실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치주하고 중소형주들이 좀 영향을 많이 받죠. 그래서 3,366개의 종목이 떨어졌고요. 오늘 2,452개 종목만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떨어지는 종목이 좀 많죠. 지수적으로 보면 약간 올라간 것 같지만은 떨어진 종목이 좀 많고, 오늘 은행주들은 이제 파월의 연준의장이 증언을 하면서 은행의 베이질 3 같은 거죠. 이제 자본 비율을 그대로 높게 자, 유지를 하면서 은행이 높게 이자를 매기면서 지금 이익을 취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은행을 좀 보호해주는 그런 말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은행 주식들 잘 올랐고요. 오늘 주식시장 끌어올린 거는 엔비디아 2.45% 130불 드디어 넘어갔고 테슬라가 오늘도 올랐습니다. 10번째 올라가면서 262.36으로 3.79% 더 올라갔고 일라이릴리랑 이제 제약주들도 오늘 조금 반등을 해서 이제 주식시장이 좀 올랐는데요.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1.67% 떨어졌고요. 오라클이 일론 머스크가 XAI가 오라클에 많이 의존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2.87% 더 떨어졌고 오늘 소프트웨어 주식들 좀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오늘 빨간 주식들 조금 많이 보였습니다. 기름값 떨어지면서 정유주들 좀 떨어졌는데 요거는 영국 쪽에서 이제 BP 같은 게 실적이 좀 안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조금 더 같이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예, 오늘 시장에 대해서는 전기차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늘 전기차들은 이제 테슬라가 제일 잘했습니다. 262.34, 260불을 뚫고 드디어 자 올라온 그런 상황인데 3.71%나 올랐습니다. 열흘 연속 올랐는데요. 장중에는 265불까지 테슬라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시총 순위가 10위까지 올라갔었는데 테슬라가 잠깐 일라이릴리를 앞서 있었죠. 예, 그러다가 다시 11위로 밀렸는데 오늘 예, 전 세계 시총 10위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이 많이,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뭐 일라이릴리도 같이 오늘 올라갔고요. 그거 외에는 오늘 이제 리비안도 1.42% 올랐고요. 자, 니오, 샤오펑도 오랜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오늘 포드, GM 이런 것들은 이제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조금 떨어진 것 같고, 루시드는 오늘 리콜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22% 떨어졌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테슬라는 오늘 드디어 이제 265불까지 올라가면서 RSI가 70을 오늘 찍었었습니다. 지금은 69.87로 조금 떨어졌는데요. 드디어 265.61을 찍고 진짜 <laughs> 일봉으로 RSI도 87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오늘 거래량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1억 5천만 주. 거의 지금 요때부터죠. 네, 지금 6일 연속으로 거래량이 1억 주가 넘어가면서 지금 굉장히 테슬라가 관심이 좀 많고 거래량이 많다는 건 관심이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들은 계속해서 숏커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공매도 비율이 62.78%까지 아직도 높은 상황이죠. 그래서 공매도들이 계속해서 태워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까지 아마 손해가 60억 달러는 넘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10일 연속 오르면서 공매도들이 마진콜을 당하면서 돈도 계속 잃고 있는 상황이라서 다시 들어오기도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오늘 테슬라가 이렇게 잘 올라간 데는 일단은 금리도 안정되어 있는 상황이지만은 오늘 일단은 모델 3가 이제 새롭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카메라 위치를 앞에다 달고 옆에도 달고 여기도 달아서 지금 테스트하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로보택시를 겨냥해서 지금 미리 지금 자율주행 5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가 아니겠냐. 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 8일 날 앞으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한 달 있다가 아마 카메라를 요 위치에 달고 공유택시 새롭게 디자인한 거랑 같이 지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택시 데이에 대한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오늘 아침에 테슬라 7월 초 보험 등록 숫자가 나왔는데 조금 안 나왔죠. 예, 하지만 6,500대 나왔는데 뭐 지난번에 14,100대보다도 53%나 떨어졌다고 하지만 이제 첫째 달에는 수출을 좀 많이 하는 달이라서 요거는 좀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아닌가 싶고요. 자, 많이 그런 상황에서도 BYD도 사실은 떨어졌죠. 네, 뭐 니오도 떨어지고 7월 첫째 주는 많이들 차량 판매가 좀 줄긴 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거의 신경 안 쓰고 일단은 주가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모델 Y가 중국에서 베스트셀러가 1분기에 또 됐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중국 쪽은 경쟁을 잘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어제 승용차 협회에서 나온 내수 판매도 지금 더 늘어나 있는 상황이죠. 3개월 연속 올랐기 때문에 중국은 크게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는 계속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늘 슈퍼차저 소식들이 많이 또 들렸습니다. GM하고 테슬라가 1000개의 차징 스테이션을 멕시코에서 또 짓겠다. 자, 이런 거를 또 발표를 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도 전해드렸지만은 노르웨이에서 2000번째 슈퍼차저가 설치가 됐는데 2000번째는 이렇게 디자인을 노르웨이 깃발 마크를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으로 설치를 해줬죠. 덴마크는 500번째 설치할 때 덴마크 국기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는 5만 번째 이제 미국에서 설치가 될 때는 요런 디자인으로 와인색으로 했는데 요거는 저희 주민이 가서 사진을 같이 찍었었죠. 그때 잘 기억나고요. 그 다음에 한국도 요렇게 새로운 디자인으로, 그래서 이렇게 뭐 10,000번째, 1,000번째, 5만 번째, 지금 5만 대까지 이상이 설치가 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새로운 디자인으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테슬라 상승에 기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장중에 260%를 사실 뚫은 이유는 오늘 오펜하이머에서 테슬라 목표 주가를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FSD하고 AI 쪽이 이제 중심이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오펜하이머에서 이제 또 퍼폼 사자 의견을 유지를 해줬죠. 예, 그러면서 주가 견인을 하는데 도움을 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주식들만 아니라 테슬라도 기관들이 이제 좀 좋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아침에도 들려드렸지만은 이제 테슬라 법원에서 일론 머스크 보상과 관련해서 변호사 비용으로 70억 달러를 뭐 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로이터에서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래서 이런 소식이 로이터에서 또 오늘 약간의 공격이 들어왔는데 전혀 영향을 안 미치고 주가는 잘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채권왕 빌 그로스는 테슬라가 밈 주식처럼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예, 일단은 <laughs> 뭐 아무튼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테슬라 오늘 좀 잘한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전기차 쪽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니, 반도체 쪽 보시면 알겠지만, 엔비디아 오늘 131불로 2.48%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도 아침에 얘기 드렸지만 공매도가 좀 많이 깨 있어서 힘이 약하지 않겠냐 했는데, 오늘 5일 이동평균 위에 이미 떠 있었죠. 예, 모멘텀이 좋아지고 있고, 과열기도 많이 빠져 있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직 과열되려면 좀 시간이 남았습니다. 62 정도인데, 오늘 거래량도 2억 8천만 주 정도 좀 거래량이 좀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잘 올라갔고요. 특히 130불 회복한 거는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엔비디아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어제 UBS에서 목표 주가를 올렸죠. 네, 그것도 도움이 됐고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키방크에서 180불로 목표 주가를 올리면서 어제 150불에 이어서 180불 올리면서 자, 그게 또 주가를 올리는데 도움을 줬다 그렇게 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고 인텔은 오늘도 올랐습니다. 1.70% 올랐고요. 예, 삼성 올랐죠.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올랐고 SMH 오늘 0.2% 올랐고 안타깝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는 0.15% 정도 떨어졌습니다. 어제 올라갔던 것들은 조금 밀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빅 테크 쪽에서는 예, 오늘도 이제 아이온큐는 3.39% 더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 휴렛 패커드 오늘 디지털 터빈, 자, 애플 더 올랐습니다. 자, 애플 오늘 올라간 데는 이제 애플이 앱스토어 쪽에서 수익이 13%나 더 늘어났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쪽에서 DMA Digital Market Act 때문에 요거 따라간다고 조금 예, 완화해서 이제 법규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그게 거의 영향을 못 미친다. 이제 그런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뭐 게임 매출도 네, 7% 정도 더 늘어난 그런 상황이고 앱스토어 매출은 10% 정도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매출이 14% 늘어나서 자, 일단은 목표 주가를 230불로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올리면서 오늘도 자, 오른 상황이고요. 아침에 파이퍼 샌들러에서도 역시나 목표 주가를 올렸죠. 225불로. 그래서 애플이 오늘도 또 같이 올라갔고 아까 오전에 얘기 드렸지만 메타에서도 보다폰이라고 유럽 회사하고 협력을 하면서 짧은 비디오를 또 이제 배포를 최대한 잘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걸로 인해서 메타도 오늘 0.13% 올랐고요. 아마존도 오늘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이제 다른 주식들은 조금씩 밀리긴 했는데 많이 밀리진 않았고요. 오늘 자, 유니티, 비직스 이런 거, 세일즈포스는 조금 많이 밀렸습니다. 아도비도 좀 밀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항공주들은 허리케인 영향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저는 고프로가 8% 올랐고요. 예, 그 다음에 카니발, 델타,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아메리칸 에어라인 다 잘 올랐고, 렌트카 회사인 제 아비스, 에이비스도 올랐죠. 제 책에 소개시켜 드렸는데 다시 오는 게 미국 주식 답이다. 모두 꼭 읽어보시고요. 예, 딸아 주식 공부하자 많이 읽어주십시오. 자, 제목 밑에 링크 걸어놨고요. 자, 그거 외에는 이제 더 특별한 소식은 없고 오늘 코스코랑 월마트만 오르고요. 예, 쇼핑 관련된 주식들은 떨어졌고 나이키가 오늘도 조금 더 떨어졌는데 아까 반등 시도를 했는데 자, 나이키가 좀 흔들리면서 아디다스는 아직 건재하다 뭐 이런 기사를 로이터에서 좀 내긴 했습니다. 근데 올림픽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까 뭐 잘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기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라방에서 또 뵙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